사람의 신체를 상해를 가하면 7년 이하의 징역 등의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그 다음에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돼 있고, 257조 2항 자기 또는 직계 존속에 대해서 상해라는 범죄를 저지르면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257조 2항은 존속상해죄죠. 자, 이 존속상해죄는 우리 아까 우리 앞에서 배웠던 법률상의 직계존속에 한정하는 거. 우리 아까 존속살인하고 배운 존속하고 똑같아요. 이때는 존속상해는 상해죄보다 가중해서 처벌하겠다. 끝났어요. 자, 그럼 신체를 상해한 때 요 개념만 기억하시면 여기 상해죄는 별게 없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의 신체를 상해하는 경우이다. 뭐 침해범이고 사람의 건강이다. 건강 정도만 밑줄 치세요. 건강을 침해한다. 상해는 건강을 침해하는 범죄입니다. 자, 태아는 낙태죄는 몰라도 상해는 아예 없어요. 뱃속에 있는 태아는 상해죄가 될 수가 없어요. 자, 죽은 사람도 상해죄가 안 되겠죠. 자, 2번이 이제 별표인데요. 태아를 죽게 하면 낙태죄는 될 여지가 있어요. 다만 태아 죽은 것을 태아 뱃속에 있는 애가 죽은 거지 산모 입장에서 산모의 상해라고 볼 수 있느냐? 산모의 상해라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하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 나옵니다. 이따 판례에서 배울 거예요. 임산부에 대한 상해. 낙태죄는 몰라도 지금은 이제 현재는 낙태죄도 처벌 규정이 없어졌지만 상해죄도 안 된다. 임산부에 대한 상해라고도 볼 수는 없다. 자, 행위, 상해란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거나 건강침해, 건강침해. 상해는 가볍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건강침해예요. 머리카락 몇 개 뽑았어요. 몇 가닥 뽑았어요. 상해라 볼 수 있느냐? 손톱 잘라줬어요. 건강을 침해한 건 아니죠. 뭐 손톱을 뽑으면 상해가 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건강을 침해했는지 갖고 따지겠다. 자, 행위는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거나 건강을 침해하는 것을 말한다. 상해의 수단 방법에는 제한이 없다. 자, 주관적 구성요건에 사람을 상해한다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 확정적 고의뿐만 아니라 미필적 고의도 가능합니다. 자, 2번 주관적 구성요건은 한 페이지 넘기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조금 기다리시고. 자, 첫 번째 판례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257쪽. 자, 1번 판례 별표 치시고요. 참 어려운 얘기가 지금 또 하나 있습니다. 257쪽에 첫 번째 판례 별표 치시고. 자, 우리나라는 상해라는 범죄도 처벌하고요.
폭행이라는 범죄도 처벌해요. 뭐 세계적 입법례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처벌한 나라도 있는데 우리는 상해도 처벌하고 폭행도 처벌해요. 어느 게 더 중한 범죄냐면 상해죄가 더 중요해요. 이건 7년 이하고요. 이건 2년 이하예요. 그러면 주먹으로 때린 것은 폭행죄냐 상해죄냐 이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때리면서 건강을 해쳐라, 건강을 해쳐라 이렇게 때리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게 때린 게 때리는 게 이게 폭행의 고일지 상해의 고일지 판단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른손으로 때리면 상해의 고의다, 왼손으로 때리면 폭행의 고의다, 이런 게 있냐고. 이런 게 없잖아. 그래서 판사들은 이렇게 정하겠다는 거야. 폭행의 고의, 어쨌든 사람을 두들겨 팼는데 상해의 결과가 발생하면 그냥 상해죄로 갈 것이고, 그냥 상해의 결과 진단서까지 떼오지 않았다. 경미한 정도면 그냥 폭행으로 가는 것 같아요. 판례가. 그래서 첫 번째 판례를 별표를 치셔야 돼요. 이 상해죄에서는 제일 내고 싶어하는 게 첫 번째 판례. 이게 답지문 잘 나와요. 상해죄는 상해 원인이 된 밑줄 폭행에 대한 인식이 있으면 충분하다. 폭행의 고의였는데 상해면 그냥 상해죄로 처벌하겠다. 상해를 가할 의사까지는 필요하지 않다. 뭐라고 쓰면 틀린 지문이다. 상해를 가할 의사까지 필요하다. OX, X. 이게 제일 잘 나와요. 상해죄 내고 싶으면 1픽. 상해를 가할 의사를 요한다. OX, X. 2번. 강도상해죄 상해는 신체의 건강상태가 불량하게 변경되고 생활기능에 장애가 초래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강도가 때렸는데 이게 긁혔어요. 긁힌 거 같은 거는 뭐, 아씨 왜 안 긁혀? 긁혔어요. 긁힌 거 조금 있으면 괜찮죠. 이걸 자연치유라고 불러. 자연치유는 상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줄, 일상생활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시일 경과함에 따라 자연치유될 수 있는 정도라면 강도상해죄 상해라고 볼 수는 있다 없다? 없다. 자, 3번 별표 치시고 강제추행 치상인데 수업 시간 있으면 제가 또 이 얘기 저 얘기 할 텐데 아무도 없으니까 뻘쭘하네 진짜. 강제추행 치상. 자, 여자를 막 만지고 거기를 만지면, 여성의 성기 부분을 만지면 강제추행이죠. 뭐 가슴 만져도 강제추행이고 심지어 뭐 허벅지 만져도 강제추행이라고 하는데, 거기를 면도칼로 만진 정도를 넘어서 면도칼로 면도를 했어요. 여성의 음모를 이렇게 이렇게 면도했어요. 굉장히 수치스럽죠. 이게 무슨, 와, 개 짜증나죠. 그죠? 강제추행의 정도를 넘어섰죠. 그러면 얘를 강제추행 치상이라는 범죄로 처벌할 거냐? 강제추행으로 인하여 상처가 발생했습니다. 강제추행 치상 이거거든. 그러면 음모를 면도칼로 이렇게 자른 게 상해인지가 쟁점이 돼야 되는데, 뭐 제가 이제 뭐 저는 이제 왁싱을 하고 안 했습니다. 왁싱 안 했는데 왁싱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왁싱하면 건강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여튼 그런데 왁싱을 하고 싶은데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매 쉬는 시간에서 걸릴까봐 뭐 제가 참 못하고 있는데 왁싱하면 건강해지죠. 그래서 건강을 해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건강해진다. 그래서 뭐에 해당하지 않는다? 강제추행 치상에 해당한다, 해당하지 않는다? 해당하지 않는다는 판례입니다. 자, 오른쪽 1번, 오른쪽 2번부터 보시면 피고인이 피해자의 음모의 목은 부분을 남기고 목안 윗부분만을 일부 잘라냈다. 전체의 외관의 변형을 만들어 오긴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수치심을 야기하긴 했지만 건강이 나빠진 건 아니다. 아, 머리 음모 잘라내면 건강이 나빠질 게 뭐 있어. 그래서 강제추행의 치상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상해라 볼 수는 없다. 이 판례고, 다시 위에 3번 판례, 아까 상해죄 관련 판례 3번 다시 읽어줄게요. 강제추행 치상에서 상해는 피해자의 신체의 건강 상태가 불량하게 변경돼야 되는 것이지 생활기능의 장애가 초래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외모의 변화, 그러니까 음모가 없어진 것 뿐이지 그것만으로 건강이 침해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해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4번 피고인 갑이 호적상 아버지와 모 사이에서 태어난 친생자로 등재, 호적에 등재됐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친아빠 아닌지가 중요한 거예요. 자, A가 집을 떠나 사이, B가 타인과 정교관계를 맺어 갑을 출산했다면 갑과 A 사이는 뭐 호적부상 아버지라고 돼 있어서 지 아버지 아니죠. 그럼 이 사람을 때렸을 때는 존속상해죄가 아니고 뭐로 그냥 가면 돼요? 보통 상해죄가 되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다른 사람하고 애를 낳는데 이 A하고 낳았다고 이제 여기 이제 호적에 정리를 해놓은 거야. 근데 닮았어 안 닮았어? 하나도 안 닮았지. 그래서 A를 두들겨 패는 거야. 이거를 자, 친자관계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아버지 아니니까 존속상해죄가 아니고 보통 상해죄밖에 안 된다. 자, 그 밑에 제가 왼쪽에 인정되는 판례, 왼쪽에 인정되지 않은 판례로 분류해가지고 분류해놨습니다. 오른쪽 1번은 아까 배웠던 거예요. 낙태를 하게 되면 태아를 죽게 하는 것이지 산모 입장에서 건강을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산모에 대한 상해죄로 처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태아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가 임산부 신체 일부를 훼손하는 것도 아니고 그를 통해서 임산부에 대한 상해라고 볼 수 있냐? 건강을 침해했다고 볼 수 있냐? 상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왼쪽 1번, 2번 별표인데요. 우리 졸피뎀 들어봤어요? 수면제? 그죠? 이거 먹고 실신해요. 이것도 상해예요. 자, 몸에 외상이 있는 거뭐 상해가 아니라 이렇게 실신, 쓰러지는 거 있잖아. 이것도 상해예요. 이것도 상해에 해당한다. 넘기시고요. 자, 3번 판례 두 번째 줄 나오죠. 실신 동그라미 치든가 밑줄 치시면 돼요. 실신 나오면 상해. 실신 나오면 상해. 실신이면 상해에 해당한다.
자, 오른쪽에 4번, 뭐 왼쪽 손바닥에 아까 배웠죠. 2cm 정도 긁힌 정도 상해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오른쪽 4번도 보세요. 강간 도중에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빨아요. 빨아서 생긴 상처. 쪼가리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자, 이 검사가 치상 아니냐. 어쨌든 파랗게 멍들었으니까, 빨갛게 멍들었으니까 상해 아니냐라고 주장하는데 판례는 상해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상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왼쪽 어깨를 빨아서 생긴 동전 정도 크기의 반상출혈상. 냅두면 사라지죠. 그치? 아, 자, 여기까지. 냅두면 사라집니다. 아, 몰라요. 저도 잘 모릅니다. 자, 어쨌든 상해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오른쪽 5번 판례 보시면 일주간의 치료를 요하는 동전 크기 멍 정도는 뭐 자연치유 가능하죠. 그래서 요 정도 일주일 정도는 딱 정해서 일주일까지는 아닌데요. 진단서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요 정도는 경미한 거다. 상해라 볼 수는 없다라는 거고, 6번도 교통사고인데 아이고 허리 아파요. 근데 며칠 있으면 괜찮을 정도, 자연치유가 될 정도면 상해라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왼쪽에 5번 판례 피해자의 상해 부위가 우측 슬관절 부위 철간상이고, 자, 그 다음에 2주간의 치료를 요해요. 그럼 이 정도면 한 2주 정도 경과된 것은 또 상해로 봐줍니다. 그래서 딱 정해서 2주는 아니고 그 일주일 정도는 상해로 안 봐주는 것 같고요. 왼쪽에 2주나 왼쪽에 6번에 젖가슴을 확 져가지고 10일 정도의 자상을 입었다. 요것도 상해로 보겠다. 자, 7번 별표인데 강간하면서 처녀막을 파열시킨다. 처녀막이 뭔지 아시죠? 강간하면서 처녀막을 파열시키면 판례는 그것도 상해로 봅니다. 그럼 강간으로 인하여 상처를 입혔으니까 강간치상죄가 된다는 판례고요. 왜 별표 치라고 했냐면 밑에서 세 번째 줄, 이 여자가 되게 독특해요. 특이 체질로 처녀막이 파열돼도 또 생겨요. 파열돼도 또 생겨요. 이런 경우에도 뭐에 해당한다? 상해에 해당한다. 강간치상에 해당한다. 자, 8번도 별표 치시고 세 번째 줄, 코피를 흘리고, 우리 싸웠을 때 코피 흘리면 이기는 거죠. 콧등이 부었어요. 그 정도가 되면 뭐에 해당한다? 상해에 해당한다. 자, 왼쪽에 4번 판례 별표 치시고 이제 요 쟁점을 설명하려다가 말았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성이 이제 이렇게 자궁이 있어요. 자궁이 있어요. 자궁이 있는데 문제는 이 여자가 뭐였냐면 원래 앓고 있는 것은 자궁의 임신이에요. 자궁의 임신인데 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이제 오진을 했냐면 자궁 주위에 뭔가 난다, 혹 같은 게 난다, 자궁근종이라고 오진했어요. 오진하면서 자꾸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 가만두지 않으면 너 진짜 자궁에 암 걸린다. 그러니까 자궁을 절개를 해야 된다. 자궁을 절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궁암으로 죽는다라고 하니까 쫄아가지고 승낙서를 썼어요. 피해자의 승낙. 만약에 제대로 설명했으면 승낙을 했을까요? 안 했겠지. 아, 여긴 뭐라고 써있어? 수술이 잘못돼서 뭐 피해자가 죽거나 다쳐도 뭐 민형사상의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이름 쓰고 도장 찍어야지 수술 승낙서잖아. 이거 안 쓰면 안 해주잖아, 수술. 이 수술 승낙서를 쓴 거야, 지금 현재 이 여자가. 그래서 자궁을 적출해서, 자궁을 적출해서 빼냈다니까, 이거지, 현재. 일단 쟁점은 이거야. 야, 의사 선생님, 나 너한테 승낙 받았어. 나 무죄야. 라고 주장하는 거야. 이거 나중에 피해자의 승낙에서 배우는데 이 승낙은 유효하다, 유효하지 않다? 유효하지 않다. 왜? 네가 똑바로 설명한 게 아니잖아. 내가 똑바로 알았으면 수술 승낙 안 했겠지. 그러니까 승낙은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의사는 처벌하겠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여기 쟁점이에요. 의사가 업무상 과실로 실수해서 상처를 입혔다. 업무상 과실치상이란 범죄인데 이 의사 선생님 주장하는 게 너 어차피 자궁 필요 없지 않냐. 너 애 다 낳았잖아. 너 자궁 필요 없으니까 어차피 필요 없는 거 떼내는 게 무슨 상처냐. 그냥 상처 아닌 걸로 치자라고 주장하는 거야. 근데 뭐라고 하느냐? 그 여자 입장에서 자궁을 드러내면 이건 뭐에 해당한다? 상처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의사 선생님이 뭐로 처벌하겠다? 업무상 과실치상으로 처벌하겠다. 이겁니다. 자, 4번 난소 제거로 임신불능 상태를 하더라도 이 자궁은 여자에게 필요하다. 사람에게 필요하다. 따라서 이 자궁을 드러내버리면, 내버리면, 적출하게 되면 이것도 뭐에 해당한다? 상처에 해당한다.